얘들 주워야 돼.
네, 주워야지.
어머, 묵직한 거 봐. 준비됐어? 간다.
저 나는 그냥 혼자 갈게.
우와!
아! 어머!
오빠 나는 내가 밀게.
<laughs> Oh my god.
내려.
괜찮아?
내 밀어줄게.
올라갈 때 뭐냐고!
하자, 내려와, 이제.
무섭겠다, 약간.
우와, 짜! 한 번 더 탄대.
찍었어.
아니, 한 번 더 탄대. 네.
더 탈 겁니까?
네!
어떻습니까?
재밌습니다.
그랬습니까? 무섭지 않았습니까?
우와, 저기도.
스릴 넘칩니다.
스릴 넘칩니까? 우리 은서도.
아, 봐봐. 저, 엄마 저기 때 무섭거든. 저기 올라갈 때 무섭거든.
그니까 안- 덜컹하던데 보니까.
아까 덜컹 휙 하고 할 때, 와! 이러면서 놀라던데.
그니까 아까 놀래던데 이게 뭐야 이러면서 막.
이거 여기, 여기 떨어지면 진짜 큰일 난다.
그래, 조심해야 돼, 조심해야 돼.
우와, 간다, 간다, 간다.
어머. <gasps> 어머머, 저렇게 저기 저기 이렇게
덜컹! 나중에 매달려야 돼.
아빠, 하지 마.
어? 때려하지 말라고? 야, 야, 잘 매달려. 다 엉덩이 됐어?
거기서 잘 해봐.
됐어?
비명 지를 정도 하지 마라.
간다.
오! <laughs>
야, 괜찮아? 너 겁먹은 거 아니야?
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?
겁먹은 거 아니야? 겁먹은 거 아니야?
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?
너 얼굴이 굳었는데? 괜찮아? 후덜덜 후덜덜.
하지 말라고
내려와, 내려와.
<laughs>
아! 흥분했는데? 괜찮아?
여기, 그냥 여기서 샤!
재밌었어? 또 탈 거야?